해에서 원당하면서 3위 때 하루 종일 일을 해가지고 오늘 연공을 못했어요. 밤 10시 됐는데 우리 연사 스님이 대구에 시달림 가자 하시더라고. 시달림 가면 이제 연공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1년 넘었는데. 그래가지고 이거 막 지금 막 이제 막 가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그래서 이제 막 저보고 가래요. 이제 네가 법조하라는 거예요. 스님은 또 막 따님이 있어서 가야 되는데 화장실 갔어요. 화장실 가서 그 영가님한테 죄송합니다. 나 지금 가면 내가 이 연공이 깨지는데 그러면 영가님 원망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한 시간만 하고 갈게요. 대신에 제가 진짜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화장실 가서 배탈 났다 그러고 화장실에서 참선했어요. 그러고 가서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요령 가루가 이제 쇳가루가 이렇게 가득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장애를 보면 영혼이 장애한테 져요.